네? 김수철 법인카드 내역에 인천에서 주유한 게 끝이라는 거죠? 아, 더 이상 조회되는 내용은 없습니까? 아, 네. 알겠습니다.
아, 재민 씨, 하이패스, 하이패스 물어봐봐.
아, 잠깐만요. 김 실장 하이패스 전용 카드 쓰죠? 그거 좀 빨리 봐주세요. 아, 그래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나중에 꼭 밥 살게요. 네?
총무과에서 뭐래?
선아 씨 말이 맞았어. 하이패스 결제 내역 보니까 어제 인천에서 빠져나가서 서성 톨게이트로 들어갔대.
거긴 완전 시골이잖아.
정신병원에 있나 보자. 어? 딱 한 군데 있네.
그래?
이렇게 되면 백 소장은 찾은 거나 다름없지?
너무 의기양양하지 마시죠. 거긴 김수철이 있을 텐데 김수철을 어떻게 따돌려서 백소장을 빼오냐가 문제거든.
그렇겠지? 갑시다. 백소장 구출해야지.
아, 이것 봐라. 위치 추적기를 다른 차에 붙여놨었다고? <laughs> 아, 우리 그럼 완전 김수철한테 당한 거였네?
그럼 윤재경이 선아 네가 찾을 줄 알고 미리 수를 쓴 거잖아.
음, 윤재경 제법이야.
그럼 서성지역 정신병원에 있다는 건데.
찾아보니까 여기서 거리가 꽤 멀어. 산속이라 외지기도 하고.
그 악녀가 한번 도망간 전적이 있는 사람을 도심에 두진 않겠지.
아, 윤재경 정말 이젠 되도 않은 머리까지 쓴다 이거지.
형부, 근데 그 병원은 어떻게 알아낸 거예요?
우리 영특한 선아 씨가 알아냈죠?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돼요. 형.
그래, 알았어 임마.
아, 그리고 진아 씨는 안 나서는 게 좋겠어. 자칫 얼굴 보였다간 샤론인 게 들킬 수도 있으니까.
네, 전 컴퓨터로 정보만 전달할게요.
다들 고마워. 난 참 복이 많은 사람인가 봐.
자, 그럼 시작해볼까?